말씀 시편 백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시편 백삼 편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거룩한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우리 <clears throat> 다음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벌써 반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clears throat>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은혜 주신 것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맥추 감사주일 드리게 되겠습니다. 늘 감사하고 늘 기뻐하고 늘 좋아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셔가지고 강제로 감사하게 하시는, 강제로라도 감사하라. 항상 무슨 일이든지 기뻐하고 좋아하고 웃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뭐 근심은 안 하고 항상 웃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든지 좋아하고. 두 가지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정신병자입니다. <laughs> 이 사람들은 뭐 쳐다볼 때마다 웃더라고요. 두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무조건 좋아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냥 늘 감사하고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나쁜 일도 감사하고 좋은 일도 감사하고 안 좋은 일도 감사하고 이렇게 살으라고 주님 명령하셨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어떻게 하라? 감사하라. 근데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clears throat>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은 좋은 일만이 아니라 안 좋은 일도 감사하라고 말이에요. 물론 성도에게 안 좋은 일은 없어요. 다 결과가 좋은 일이 되니까. 근데 제가 그 범사에 감사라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좋아하고 기뻐해야 뭔가 이게 삐치고 그 아주 짜증내고 이러는 게 다요, 하나님께 삐치는 거야. 근데 그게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그 한 가지 터득했어요. 강아지 보고. 개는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밥 좀 준다고 주인한테 만나면 좋아서 꼬리를 치죠. 그죠? 개가 삐쳐가지고 아, 벽 쳐다보고 앉아있을 때 봤어요? 짜증내요? 발로 차면 갔다가 또 와서 꼬리를 흔들고, 아무 저한테 관심, 관심도 안 두고 내 일만 해도 와서 꼬리를 치고, 마누라는 늘 삐치고. 근데 개는 안 그래요. 항상 항상 감사야. 참 내가 개만도 못하구나. 예? 오늘 그리스도인들은요, 주인한테 강아지가 항상 좋아하고 꼬리를 흔들고 좋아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좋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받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주일을 앞두고 정말 우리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깊은 감사를 한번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다. 성도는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왜? 우리 일 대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시작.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다. 왜 성도가 항상 감사하고 나쁜 일도 감사하고 안 좋은 일도 감사하고 시련과 고통도 감사하고, 왜 그러냐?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무슨 은혜요? 그냥 은혜가 아니고 무슨 은혜? 큰 은혜를 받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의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지옥의 형벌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인자와 긍휼로 뭐를 씌워? 예, 모자를 씌웠어요. 인자와 긍휼이라는 모자를 씌웠어요. 아무리 잘못하고 아무리 불경건하고 아무리 잘못돼서도 용서해주고 구원해주신, 영원한 형벌을 받아서 죽어야 마땅한 우리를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 은혜를 깨닫고 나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하, 죽을 뻔한 사람이 살았는데, 생명을 파멸해서 건져주셨는데 도대체 뭐가 불만입니까? 불만하면 죄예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어렸을 때 의사한테 눈을 치료받다가 의사의 실수로 눈이 멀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한 크로스비, 환희제이 크로스비라는 사람입니다.
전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안 보인 사람은 몰라요. 근데 보다가 안 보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큰 절망이겠어요? 진짜 인생 살고 싶은 생각이 있겠습니까? 근데 이 환희제이 크로스비가 구원받고 나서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너무 충만해서 시를 쓰는 은사를 받아요. 그래서 찬송시를 구천 편을 썼어요. 우리 지금 부르는 찬송에도 이 환희제이 크로스비가 맹인이, 어렸을 때부터 맹인된 사람인 이 크로스비가 지은 찬송이 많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 찬송 환희제이 크로스비의 찬송이죠. 아니 뭐 엄청나게 많아요. 이, 이 크로스비가 지은 찬송들은요, 어두운 찬송이 없어요. 나의 갈 길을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수많은 찬송을 썼는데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은혜가 돼요. 난 그 저 찬송 부르면서 그 크로스비가 지은 찬송을 하면요, 더 은혜가 돼요. 아, 맹인이, 앞을 안 보이는 맹인이 이렇게 감사를 할 수 있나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마음의 감사와 감격으로 평생을 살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말을 했어요. 다시 나에게 눈을 뜨게 해준다고 해도 뜨고 싶지 않다. 죄악세상 보지 않고 천국을 막바로 보겠다. 참, 우리는 작은 일, 무슨 작은 일 하나 마음에 안, 드, 안, 안 드는 일, 뭐 좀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조금 뭐 하면 짜증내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괴로워하고. 옛날에요, 유럽의 왕들은 왕 앞에서 근심빛을 보이면 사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구나 엄청나게 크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은혜는 생각하고 받은 은혜는 생각 안 하고 지금 뭐 안 낸 것만 생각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하, 얼굴빛이 죽었어요. 좀 우리 조금 뭐 아무것도 아닌 조그만 일 때문에 거기서 뭐 엘리야도 그랬잖아요. 로뎀나무 아래서 차라리 날 죽여주세요. 그 자리에서 그냥 죽여줄 텐데 나 같으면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또 그런 엘리야를 쓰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그냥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왜? 무슨 은혜 받았으니까?
다 같이 시작. 큰 은혜 받았어요. 할렐루야. 무슨 은혜 받았어요? 큰 은혜. 너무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뭐 안 되는 거 갖고 이, 그, 그, 그 생각하지 마세요. 다 그럴 수 있는 거야. 받은 은혜가 큰데 조금 못 받은 거 갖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 이번 멕시코 감사절 맞, 맞, 맞으면서요, 큰 은혜 받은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큰 은혜를 받은 거 깨닫게 되는 것이 이게 성령의 지혜죠. 그래서 이게 은혜를 받고 나니까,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는 몰라요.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가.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고 나니까 눈이 열렸어요. 그 눈이 열려서 지혜가 생기니까 이제 무슨 일이든지 감사로 보이는 거야. 아, 이것도 감사구나. 이런 일도 감사한 일이야. 이것도 감사한 일이야. 다 감사로 보이니까 모든 일이 감사가 돼. 멍청한 사람은 감사할 일이 있어도 몰라. 여러분들이 왜 감사가 안 나고 짜증이 나오는지 아세요? 멍청해서 그런 거야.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요, 감사가 나오는 거야. 그 감사를 묵상하는. 여러분 감사합니까? 감사하고 좋아하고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그 옆에 있는 분에게 정말 감사하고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한번 얼굴을 한번 보여주세요. 와, 저 사람 뭐가 좋아서 저렇게 감사하고 기뻐한가? 성도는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예? 우리 저 제가 대천에서 목회할 때 그 집사님 한 분이 처음에 교회를 막 처음에 나왔어요. 남편은 중풍으로 쓰러져서 누워있고, 이 여자분이 바다에 가서 조개 갔다가 조개 까가지고 그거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늘 울어요. 죽지 못해서 사는 거야. 참, 동네 사람이 안타까워요. 근데 교회 나도 구원을 받고 나더니 조개 항아리를 이고 계속 찬송입니다. 내게 강 같은 평. 그게 동네 사람들이 말을 해요. 아니 뭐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러냐? 뭐가 좋냐? 그러니까 우리 교회 한번 나와봐. 교회 나와서 우리 진 목사님 말씀 한번 들어봐. 그래가지고요, 그 사람이 그 해에 삼십 명을 전도했어요. 삼십 명. 그 사람은 전도도 몰라요. 교회 처음 나왔어요. 처음 나와가서 하는 사람인데 그냥 은혜 받으니까, 은혜가 되니까 모든 게 감사한 거야. 자기 남편이 쓰러져서 누워있는데도 감사. 예?
이렇게 감사하고 좋아하고 기뻐하면요, 병도 나가버려요. 할렐루야. 병 걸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받은 은혜가 너무 큽니다. 할렐루야. 무슨 은혜 받았다고요? 큰 은혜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가? 이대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사함 받았기 때문이다. 우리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중에, 우리가 받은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가 무슨 은혜냐? 죄사함 받은 은혜입니다. 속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죄사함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이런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죄사함 받은 거 깨닫는 게 구원이고 죄사함 받는 거 깨닫는 게 신앙이에요. 내 죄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죄사함 받은 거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히 죽어야 될 우리의 죄악들 아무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을까요? 뿐만 아니라 우리 구원받고 나서 지금 현재 사는 삶도 죄사함의 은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알고 지은 죄든 모르고 지은 죄든 잘못하는 대로 하나님 매를 때리게 한다고 합시다. 여기 아마 맞아가지고 너덜너덜한 전부, 예? 주일날 예배 안, 참석 안 하고 저, 저, 저 등산 갔더니 다리가 부러져갖고 왔다. 뭐 남 미워하느라고 눈을 한번 흘겼더니 눈이 삐어가지고 돌아갔다. <laughs> 뭐 별 사람들 다 있을 거야. 하나님이요, 눈 감아주신 은혜가 있어요. 무슨 은혜요? 눈 감아주신 은혜. 우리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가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 아니하셨으니. 할렐루야. 우리의 죄를 따라 뭐하지 않고? 처벌하지 않고. 하는 짓 보면은 복 줄 만한 사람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도 복을 주시는 거야. 은혜를 주시는 거야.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우리의 죄에 따라서 처벌하지 않고 은혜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
믿습니까? 어렸을 때 잘못을 저지르고 아버지한테 맞을 생각을 하는데 내가 생각해도 잘못했으니까 많이 맞을 거야. 근데 모르는 척 지나갑니다. 나는 몰라서 지나가는 줄 알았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알아도 지나갔어요. 눈 감아준 거죠. 왜? 사랑하니까. 오늘 여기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왜? 사랑하니까. 십일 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에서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눈 감아주시고 속죄해 주시고 계속 용서해 주시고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하나님 앞에 해달라고 졸리기를 하고, 근데 그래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받아주시고. 죄사함 받은 성도는 마음에 한없는 감사가 마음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 감사를 많이 느끼고 깨닫고 체험하고 사느냐가 신앙의 성숙한 상태예요. 이 사람이 신앙이 얼마나 성숙했냐, 얼마나 성장했냐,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냐. 조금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거 못 견디고 막 짜증내고 막 하나님, 왜 하나님은 나한테 이런 일을 주시는지 모르겠다고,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지. 저 어떤 암, 암 걸린, 저 암 걸려가지고 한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신앙생활 오래 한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나도 그럴 것 같아, 그 사람만. 왜 나야? 그 사람 하는 말이 그거야. 왜 나냐 이거야. 다 암 걸릴 수 있는데 왜 다른 사람 안 걸리는데 왜 나를 암을 걸리겠냐? 왜 나냐? 정말 그, 그 말을 들어보면 막 가슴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그렇게 뭐 그런 생각하지요. 근데 성도는 어떤 마음을 먹느냐? 무디 선생의 그 예화지에 보면 무디 선생이 그런 말을 했어요. 허리가 다쳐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나중에는 허리 골반 부분이 썩어가지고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죽어가는 그런 한 성도가 있어서 심방을 갔어요. 문을 열고 방에 들어가는 순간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하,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렇게 물어봤대. 그 사람한테. 그 만다라라고 하는 사람이 물어봤대. 그랬더니 하는 말이, 주님께서는 나보다 더 큰 고통을 받으시고 나는 천국에 가서 영원히 이런 고통 없이 살 텐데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그 방을 나오면서 하는 말이, 오늘 내가 천국을 경험하고 나왔다. 혹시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감사할 수밖에 없다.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다는 자체가 너무 감사합니다. 왜? 이런 일 안 당하고 영원히 살 건데 뭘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사랑의 눈으로, 은혜의 눈으로, 용서의 눈으로 우리를 보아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진정 감사하는 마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섭리가 있기 때문에. 예, 우리 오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성혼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어떻게 한다고요? 새롭게. 여기 저 하나님 성도들에게, 성도들의 삶에는요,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어요. 어떻게 된다고요? 새롭게 하소서. 우리 삶에 새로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 구원받은 백성의 삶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따르고 있다. 뭐가 따르고 있어요? 섭. 섭리란 말은 계획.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과 섭리는 결과가 다 복이고 은혜고 선인 줄로 믿습니다. 잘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의 결과는 결국 뭐가 돼요? 복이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어떻게 복이 될지 모르니까 좋은 일, 나쁜 일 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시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까? 요셉 얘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형제들한테 미움받을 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왕따 당했잖아요. 왕따. 그래서 나중에 형제들이 나중에 어떻게 했어요? 구덩이 속에 쳐넣고 죽이려고 하고 나중에는 노예로 팔아먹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했으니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사람이 됐어요. 만약에 그렇게 하고 형제들이 사랑해줬으면 목동밖에 더 했어요?
난 요셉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갑니다. 억울한 일 당해서 감옥에 가요. 그런데도 얼굴빛이 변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도 다 도와줍니다. 아, 무슨 일, 뭐, 뭐 근심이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내가 도와줄게요. 그래서 꿈 해몽을 딱 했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 꿈대로 딱 풀려납니다. 나가면서 말합니다. 걱정 마. 당신 같은 의인은 감옥에 있을 필요가 없어. 내가 왕한테 얘기해가지고 풀어줄 테니까. 아, 꼭 나를 부탁합니다. 나간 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손꼽아 기다리겠죠? 소식이 없어요. 아, 나가서 조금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걸리겠지. 일 년이 지나도 소식이 없어요. 참, 저도 뭐 어려운 뭐 재판하고 막 그럴 때 좀, 좀 뭐, 뭐 법, 법관 같은 분들, 아는 분들, 우리 형도들, 저 교인들 있는 분들이 있으면 부탁하면요, 들어주려고는 안 하더라니까. 그게 섭섭하죠. 그래서 요, 요셉은 얼마나 섭섭했겠어요. 예? 세상에 말이야, 내가 꿈 해몽까지 해주고 그게 해서 그 은혜 받고 나갔으면 말을 해야지. 그걸 잊어버려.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신 거예요. 왜 잊어버리냐? 만약에요, 나가자마자 꺼내줬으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고향에 가서 목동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이 이 년 동안 기다리게 하신 겁니다. 안 되는 것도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요셉은 그걸 다 감사했어요. 형들이 미워해 나를 보냈지만 이건 형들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해를 선으로 바꾸셔서 오늘같이 이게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이 생각을 하면 현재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면 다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안 되는 것도 감사, 잘 되는 것도 감사, 돼도 감사, 안 돼도 감사, 아파도 감사. 천국 가서 영원히 안 아프고 살 텐데 언제 아파 볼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큰 은혜 받고 죄 사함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눈동자같이 인도하고 있는 사는 사람들이 뭐 조그만 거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그 사람 벌써 다른 사람하고 달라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이번 맥추 감사주일 맞아서요, 정말 마음속에 진정한 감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야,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고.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나중에요, 그, 그 일이 지나간 다음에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 오, 이런 일이 은혜였구나. 그때 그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려고 하신 것이었구나. 이렇게 깨달아지잖아요. 물론 끝까지 깨달아지지 않은 일도 있어요. 그거는 예수님 오실 때, 부활할 때 알게 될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하나 간섭하시고 인도하시고 섭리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면 감사할 수밖에 없다. 할렐루야. 우리 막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이번 일을 꼭 이거 되게 해주세요. 막 기도를 했는데 안 돼버렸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하세요. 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지 모르니까. 그 우리 신앙이 상당히 많이 성장했다는 것이 뭘로 아냐면요, 가끔 이런 간증하잖아요. 아, 내가 잘못해서 속아가지고 이단에 갔지만 결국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더라고. 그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상록교회 오고 이렇게 복음을 알게 된 거 아니야? 오, 그 사람 상당히 큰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영적인 눈이 좀 열린 사람이야. 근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실제 우리 상담 받는 사람들 그런 많아요. 야, 내가 왜 그런 말에 속아가지고 몇 년 동안 거기 가서 돈 바치고 인생을 바쳤나? 우울증이 걸려갖고. 우울증. 여기는 그런 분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상담 심리사한테 치료를 받는다니까요. 참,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일은요, 하나도 해로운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일 저런 일이 서로 작용해서 결과가 좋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반드시 복 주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섭리가 있다. 예, 그렇게 안경을 말이죠, 섭리 안경을 쓰세요. 그냥, 그냥 보지 마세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됐지? 재수가 없으니까 말이야. 재수가 아니에요. 이, 이, 저, 안 믿는 사람은요, 재수가 있냐 없냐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 성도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섭리다 이렇게 말을 해요. 뭐라고요? 섭리다. 할렐루야.
한번 여러분들 지금 현재 참 고통스러운 일, 안 되는 일, 그 생각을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어, 우리 그, 그 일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합시다. 섭리다. 시작. 섭리다. 섭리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앞으로 인도해 주실 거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여러분들을 반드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생각하면서 이번 감사주일에 깊은 감사 하나님께 드리는 복된 성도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큰 은혜를 주셨지만 때때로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할 줄 모르고 너무너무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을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여, 우리 맥추감사주일을 앞두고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뜨거운 감사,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깊은 감사드리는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